나라고 함! 예, 오늘 찍은 영상은 마돌체 영상입니다. 근데 마돌체 영상인데 순수, 그러니까 이제 순수 마돌체를 맞췄잖아요. 근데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보통으로 그냥 맞추는 덱입니다. 네, 아시다시피 이런 것들은 이제 이걸 집어넣어서 이제 콤보할 수 있는데, 아, 왈츠 같은 게 아까 좀 집어, 아, 아까 좀 덱을 좀 뭐 만들다가 실패해서 지금 다시 찍고, 푸딩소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거 요즘 이거 나와가지고 좀 집어넣는 형태이고, 메신저라또 이런 건 너무 기본적인 콤보입니다. 근데 마돌체는 오히려 의외로 종류가 은근 많아요. 여기는 슈, 아 잠시만 검색해가지고 슈바리엘, 네, 바틀라스크, 마메일드 뭐 이런 카드가 있는데, 이런 카드 약간 좀 더 추가를 시켜가지고 덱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신에 신의 거성 바릴라를 줄이고요. 신의 거성 바릴라를 줄이고 신의 경고를 줄입니다. 번개, 블랙홀도 다 없어요. 네, 이게 뭐하는 짓이냐면 그냥 미친 짓입니다. 번개는 집어넣자 그래도. <laughs> 번개는 집어넣자. 여기는 슈바리엘 같은 경우에는 마돌체 이름 붙은 몬스터의 상, 네, 상대를 공격할 수, 네, 뭐였더라? 네, 이것 자체를 그냥 공격 대상이 돼야 하고, 바틀라스크 같은, 네, 여기 같은 게 피드몹을 패놓을 수 있습니다. 마마메드는 이제 묘지에, 묘지에서 마돌체에 이제 마음을 하나 가져올 수 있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레벨 올리는 건 그냥 버리도록 하겠고요. 수비 표시되는 건 내가 별로 때문에 수비 표시하다. 상대의 파괴 묘지를 봤을 때 이가 대거된다. 한 한 번 자신 비대한 공격 표시 운전은 마돌체 몬스터의 상대 상대의 피드 몬스터 공격 표시는 몬스터 생성과 발동했어요. 선택한 두 장의 몬스터는 앞면 수비 표시를 하고 다음 상대 선택에 변경할 수 없다. 음. 아, 아, 그렇구나. 필요 없다. 이중선이나 집어넣자. <laughs> 이중선이나 집어넣자. 이중. 옳지. 해서 덱이 완성되었습니다. 무려 몬스터 이십일 장이야. 대단한 이 덱. 어떻게 이런 덱을 맞추지 생각을 하지? 오늘도 다음 덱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오늘은 처발리는 영상이 되겠지만 말입니다. 젠장을. 원래 이제 마돌체를 이제 완전히 그냥 싹 다 바꿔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했는데, 네, 오늘 제가 이제 마음 수련회를 갔는데 이게 어제 살짝 제가 조는 바람에 오늘 그냥 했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 너무 많이 늦어져가지고 히어로인데, 아 잠시만요. 아 죄송합니다. 선풍기 걸어 내가 안 껐구나. 지송지송 내가 더워가지고 융합을 집어넣는데, 그러면 이 덱은 마스크드 히어로가 아니면 되긴, 하, 되긴 한데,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아니네. 아니네. 아니, 저기 뭐야? 어여, 그냥 애당초 이게 천팔백 한 다음에 이천삼백밖에 안 돼가지고 이 카드 상대에 의해서 파괴된 묘지로 스킬은 되게 된다. 전투 진행했을 경우 상대편의 몬스터를 선택하고 파괴할 수 있다. 이게 아마 체인 처리가 이제 이상하게 돼가지고, 아, 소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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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동하고, 근데 이거 쓰면 이제 필드가 다 날라가고, 어? 상대 필드 몬스터가 전부 다 파괴되는 거네? 상대 필드의 몬스터가 전부 다 파괴되는 거였어? 어휴 세상에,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난. 안녕하세요, 택당이에요. 엄마 아파라. 엄마 나 아파라. Yes, I am. 내 필드의 몬스터가 전부 다 파괴된다고? 이건 다시 가져오면 돼. 네, 패로 되돌립니다. 패로 되돌립니다. 하나를 더 가져옵니다. 전 아무렇지도 않게 엔젤리를 가져옵니다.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? 관중인가? 아마 설정을 내가 껐던 걸로 기억하는데? 관중 채팅, 채팅 차단을 내가 차, 아, 차단 안 했구나. 근데 저게 뭔 뜻이래? 아, 아, I D I O T? 뭐지? 아돌트? 아니, 응? 뭔 소리야? 저게 뭐야? 근데 문제가 생겼네요. 생각보다 전개가 너무 느려요. 모든 걸 해결할 카드가 나왔어. 저는 똑같이 콤보를 합니다. 굳이. 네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굳이 쓰지도 않, 않도록 하겠고요. 나는요, 어택당이라고 해요. 어택당! 어택당! 한 다음에 요시. 이 데미지다. 오, 근데 이게 순수, 저기도 순수 히어로한 거네. 나처럼 조, 나처럼 약쟁인가봐. 크으, 약쟁이는 역시 좋아. 약쟁이가 맞기 때문이야. <laughs> 뭔 소리야. 상대 또 어떤 전개를 보여줄까요, 저한테? 패를 지금 일부러 모은 것 같거든요. 그렇죠? 아니다, 저건 지금 뽑은 거야. <laughs> 저건 그냥 지금 뽑은 거야. 뭐가 있지, 묘지? 또 앱솔루트, 앱솔루트 제로인가? 오, 세 장을 집었어. 오!
피대 종료 시까지 피대 모든 그 못을 파괴한다. 이게 전투를 파괴 비주했을 때. 오! 우스크시 아름다워. 저 얼마나 아름다운 히어로란 말인가. <laughs> 내가 데미지를 받는 게 무섭지가 않아. Yes, I am. Yes, I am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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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얼마나 아름다운 카드란 말인가. 아야. Yes, I am. 아, 이게 수익 공개 표시를 선한 거였어? 그렇다. 그 못을 파괴한다. Yes, I am. 패로 되돌아옵니다. 가격고 딱한 저로구나. 이제 지옥 올 것이니. 딴딴다란다라란단. 하나, 둘, 셋. 음, 엽. 어, 엽. 엽. 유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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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종류별 하나를 모았어. 아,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이란 말인가. 하, 아름다워. 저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이란 말인가. 아, 좋도다. 오, 바틀라스크, 바틀라스크, 퀸, 당신을 보고 싶었습니다. 전 당신만을 위해 살았어요. 하하하하. 하하하하. 아, 아름다워. 이 얼, 이겼어.
상대가 이제 마돌체인 걸 알면서도 불구하고 이제 빨리 끝낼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상대도 아주 좋은 덱이었어요. 왜냐면 저처럼 이제 꿈의 덱이었거든요. 히어로 자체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꿈의 덱이었는데, 근데 상대가 너무 잘만 만났습니다. 특히 제가 같은 경우에는 행복 패스트 무려 두 장이나 집어넣기 때문에 이제 패 잘 잡히는 거였는데, 하... 그 얼마나 아름다운 필드였단 말인가. <laughs> 뭐 이렇게 해서 찍었는데 구 분 찍었네요. 근데 저는 이제 한 번 더 찍으면 약간 좀 영상이 망하는 감이 있어가지고 다시 보, 네, 이번 영상 이제 다시 보기를, 네, 다시 보기만 보고 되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일 좋은 건데, 제가 괜히 두 번 하면 꼭 영상이 망치더라고. 괜히 영상이 날려먹으니까 그냥 다시 보기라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, 시점 일단 변경하겠고요. 정, 잠시만요, 정지를 할게요. 마스크도 히어로도 있었구나. 아, 와, 진짜 꿈의 덱이네. 진짜 다 한 종류만, 한 종류만 집어넣어가지고 진행을 하는데, 이게 일반 손해 했을 땐가? 특수손, 이게 고블린을 안 쓴 게 좀 약간 좀 큰 손해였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, 밀피아 특수소환 시키고 상대 이제 카드 효과를 받고 이제 티켓을 발동시켰습니다. 상대가 이제 파괴봤자 저한테 패로 내려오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되고 오히려 패보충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파괴를 했던 거고, 네, 아까 네, 보셨겠지만 전 피드가 비어서 상대가 번개를, 네, 번개도 쓰지 못했네요. 아, 그랬구나. 근데 역시나 역시 미라클 피자는, 아, 근데 이거 바로 엔드를 했구나. 왜지? 근데 상대는 왜 번개를 쓰지 않았을까요? 왜 상대는 번개를 쓰지 않았을까요? 세탄, 세탄 카드 때문에 그랬던 건가? 아니, 설상가상 그래도 메인 투 때, 아, 메인 투 때 몬스터가 없었나? 폼 체인지구나. 음, 저 같은 게 약간 좀 실수를 했네요, 그럼 상대가. 이, 그러니까, 잠시만요. 정지 좀 해드릴게요. 폼 체인지를 뽑았으면 굳이 코어를 말고 저 상황에서 이제 물속성도 있잖아요? 이게 물불이잖아요. 얘 레벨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그래, 팔짜리, 얘가 팔이거든요. 두 배도 되고 레벨 팔입니다. 네, 맞죠? 팔 맞죠? 높은 거, 이게 높은 순서, 순서대로 있는 거니까. 이걸 집어넣으면, 이걸 집어넣고 폼 체인지로 바꿔가지고 다 안전빵으로 이런 애시드 상대 필드에 있는 마음을 전부 다 파괴시키던가. 근데 이거 비전 히어로 스티렌스도 이제 히어로 이런 몬스터가 이제 해가지고, 아 잠시만, 아 이게 엘리멘트, 그럼 그거 말고도 뭐가 없었을까? 왜 굳이 저걸 했을까? 비, 다 비전이 덱을 뭐 어떻게 맞춘 거야? 아 이게 너무 매대로 맞추다 보니까 이제 그 상에 대체할 카드를 못 집어넣네요. 그러면 저는 이제 가져오고, 이제 마머, 네, 마 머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큰 위협이 안 될 줄 알고 번개를 안 썼는데, 근데 정말 큰 위협이 안 됐습니다. 번개를 써봤자 큰 의미가 없었죠. 상대가 마음이 너무 없는 것도 문제였네. 매직 실린더, 아, 매직 실린더. 전 이제 standby phase 때 아주 공포를 보여주고, 티아라미스 나오고, 엔젤리 제외하고, 메신저를 또 가져올, 이제 가져왔을 때 상대는 이제 이기는 게 이제 불가능하다 싶어서 이 대 일 플레이 종료했죠. 이 상대가 이제 너무 상황에 대처할 때, 네, 대처할 수 없는 이제 약간 좀 액트를 맞춰서, 이제 액트를 맞췄을 때 진짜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이제 대처할 수 있는 게 이제 히어로, 액트는 이제 솔직히 히어로는 액트를 잘못 치면 아, 아무리 위험한 상태였어도, 상태였어도, 네, 액트만 잘 돼 있으면, 네, 액트가 아무리 이제 싼 액트여도 되게 이제 히어로만 잘 맞춰졌으면 그 상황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제가 이제 마무리 마주쳤어도 이제 초반에 이제, 네, 여기는 이제 티아라미스 콤보도 아니고 한 것도 아니고 충분히 뭔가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을 텐데 너무 꿈의 덱 형식을 맞추다 보니까 앱제를 너무 필드 너무 초반에 뭐 버린 것도 약간 큰 문제였고, 한마디로 큰 거죠. 아니 그러니까 판단이 있어야 되는 거죠 뭐. <laughs> 마돌체, 아 그게 아 성 앱제인데 근데 내가 마돌체였으니까 뭐 그런 거 그런가 싶었는데, 차라리 상대가 이제 후공을 하고 제가 성공을 했으면 약간 좀 바, 네, 상, 방법을 다르게 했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. 차라리 이제 조청사를 올리던가 그러지. 아 올리면 또 가져오니까 그게 또 문제였나? <laughs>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 댓글, 좋아요 댓글부터 영상 마칠게요. 히어로는 개인적으로 제가 하, 좀 많이 알다 보니까 히어로가 저렇게 좀 완패를 해보니까 약간 좀 마음이 아파네요. <laughs> 괜히 또 마음이 더 아프네. 어쨌든 끝! 올해 다음 영상은 이 히어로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